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뵙군요. 호박사입니다.
오랜만에 아니라 처음 뵙는 것 같은데?
<laughs> 오늘은 제가 아주 재미난 실험들을 또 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실험, 케찹에 베이킹 파우더를 넣고 흔들면 케찹이 로켓 발사처럼 발사가 된다고 하더군요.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베이킹 파우더를 넣고 재원이가 흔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가보자.
에?
어? 에?
아, 이게 뭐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 이거 뭐야, 누가 토했어.
연두토랑 똑같아.
어, 그러네. 누구 한 명 다리 맞았었는데.
아니, 희생양이 발생되었구만. 이게 서로 살겠다고 다 구석으로 가는데 연주가 제일 늦어가지고 뜬 뜬 도록 하죠. 아, 저, 저, 역시 졌는군요. 오, 전쟁의 시작이야.
어, 어, 안 돼, 안 돼.
아,
실속 웃음 나왔다, 실속 웃음.
연주 미쳤다.
<laughs>
연주 미쳤다. 연주 어디가?
연주 어디가? 안 돼.
안돼.
잘 가. <laughs>
두 번째 실험은 오렌지 껍질로 풍선이 터지는가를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봤을 때는 일반 풍선은 굉장히 이 레몬 껍질과 오렌지 껍질로 껍질에 즙을 짜는 순간 그 즙이 풍선에 닿으면서 터졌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그 영상 진짜인지 저희가 한번 물풍선으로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위바위보를 하도록 하죠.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자, 소정이, 재원이, 일상이 죽음의 의자에 앉을 사람 누구인가?
오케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실험지 여기 앉으면 된다고.
상체 벗는 것까지 허락한다고.
어머 야해.
오.
근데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너무 더워서 <laughs> 코너로서 다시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송 박사, 너한테 이 박사를 맡기도록 하지.
굉장히 현명한 선택이에요.
<laughs> 물풍선 제조에 들어가겠습니다. 좋아, 점점 커지고 있어.
욕심이 너무 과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근데 저희가 풍선이 너무 작은 것 같아서 좀 큰 놈으로 바꿨습니다.
너무 큰데?
<laughs> 여기에 이 오렌지 즙을 짜면 터진다고 합니다. 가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고!
제발. 어?
안되겠습니다. 조수가 필요합니다. 좋아, 가보자고.
아, 잠깐만, 어! 어 있어!
터졌어, 터졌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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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나오는데?
실험 결과 오렌지 즙으로 풍선이 터진다. 아주 성공적이구만.
너무 성공적이에요.
<laughs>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실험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세 번째 실험은 우블렉 만들기. 우블렉이 뭔지 아십니까?
살살 만지면은 액체처럼 흐르는데 탁 치면은 딱딱해지는.
오.
저희는 액체 괴물로 불렀거든요.
그치만 미국에서는 우블렉이라고 한다고 하더군요. 맞습니까?
예?
사실 정보의 출처는 어딘지 모릅니다. <laughs> 자, 그래서 우블렉을 만드는 건 굉장히 간단합니다. 감자 전분 이거와 물을 일 대일로 섞어주면 끝이라고 하더군요. 송조수 한번 섞어보라고. 오, 오, 어, 느낌이 어떻죠 지금?
손가락 사이사이에 다 들어가는 느낌입니다.
그건 느낌이 아니라 그냥 들어간 거 아닌가요? <laughs>
자, 여러분들 지금 우블렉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우블렉 힘껏 내려치면 단단해진다고 했거든요. 자, 연속으로 내려쳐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액체인데 내려치면 순간 고체가 되는 거죠.
그럼 반대로 천천히 한번 넣어보시죠.
자, 그럼 이번에 천천히 들어갑니다. 오.
어, 어, 어.
오. 자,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흘러내려요. 힘 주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바로 그냥 액체 괴물.
잘 못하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갖고 놀아야 재밌게 갖고 노는 거야, 연주야?
이렇게 모은 다음에 손, 손을 이렇게 누르면 재밌어요.
아, 지금 고쳐요. 어.
어.
아, 제발.
자, 그럼 여러분들 지금부터 네 번째 실험을 진행하도록 하죠. 네 번째 실험은 좀 간단한 걸로 가겠습니다. 일상이와 재혁이와 재원이가 고등학교 때 맨날 해본 바로 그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죠 정확히?
페트병 있잖아요. 엄청 세게 해서 압력을 줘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톡 하면 탕 날아가서 상대방을 죽일 수 있는 그런 기계입니다.
<laughs> 그렇다면 이거는 많이 해본 일상이가 해보도록 하죠.
음, 좋아요.
자, 가시죠.
오, 오, 방향이 난데 이거?
오! 오! 자, 이거 원리가 어떻게 되는 거죠?
이 안에 있는 공기가 있잖아요.
네.
뚜껑을 막음으로써 차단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서 압력이 쌓여요, 여기에. 살짝만 똑 하면 그 압력이 이거 빠져나가면서 뻥 나가는 거예요.
아, 오, 네 번째 실험 간단한데 아주 재밌었어요. 다섯 번째 실험은 굉장히 간단한, 어떻게 보면 초등 과학 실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풍선으로 컵 들어 올리기. 한 번에 세 개의 불을 제가 넣어드리겠습니다.
이랬는데.
좋아, 불 붙었어요?
더 눌러야 돼. 더 눌러.
와!
야, 누르라 새끼 나와. 와,
일상이 일상이.
근데 여러분들 이게 원래 터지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 보이죠? 자, 갑시다.
있는데?
이제 없어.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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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야, 들어가.
들어봐, 들어봐.
들어갔어.
오! 공기와 불로 인해서 할 수 있었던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정확히 하시는 분들 댓글로 부탁드려요. 자, 여러분들 그럼 오늘의 대망의 하이라이트 실험입니다. 마지막 저희가 목숨 바쳐서 할 실험, 수조에서 소화기 터뜨려보기.
중 따다단.
자, 그래서 이게 이제 분말 소화기인데 저는 항상 너무 궁금했습니다. 물 안에서 소화기가 터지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것일까? 원래 이게 불을 끄는 거잖아요. 물도 불을 끄는 거잖아요. 근데 이 두 개가 합쳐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야?
불이 꺼지겠죠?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위험하기 때문에 안전장구를 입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뭐야?
아니, 오빠만 그렇.
뭐 용접공이야 뭐야 이거. 그리고 장갑은 뭐 짝짝이요. <laughs>
뭐야?
자, 오늘의 실험, 재원이가 할 거면 이 복장을 주겠다.
네.
오케이.
아, 재밌겠다 근데.
여러분들 우선 이 호스를 분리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걸 실험을 한 사람이 있어요?
예, 매우 안전했어요.
그 사람은 어땠어요?
매우 안 좋아했는데 그 영상의 마지막 영상이었습니다. 그, 그 채널에.
갑시다.
살살 살살.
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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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오. 어, 근데 여러분 신기합니다. 분말이 분홍색이네요?
신기한 거 하나 더 있어요.
뭐야?
여기 위에 분말 있잖아요. 이렇게 넣은 다음에 빼도 물이 없어요.
오, 물이 안 묻네? 이것 봐요, 여러분들 봐봐요. 제 손인데 이렇게 돼 있죠?
아니야, 떨어져.
어, 물 있는데?
코팅이 돼 있어. 코...
코팅이 돼 있어요, 코팅. 그래서 이렇게 올리면 네, 물 없이 그냥 가루예요, 다 이거.
아, 싫어, 안 물어.
약간 안 젖는 물 이런 느낌이야. 자, 여러분들 키친타올을 넣어서 물에 안 젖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오, 오, 예?
왜?
에?
오빠 손에 있는 물기.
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자, 팍 담가 볼게요.
그럼 한번 푹 담가보자. 안 젖어야 저희 말이 지금 신빙성이 있는 거거든요?
그쵸? 가자!
해보세요.
아.
와.
아유.
네.
물이네요. <laughs> 자, 여러분들 어찌됐건 굉장히 재밌는 실험이었습니다.
오늘도 죽지 않고 성공했다. 아자, 아자, 아자.
여러분들 근데 이거 소화기 분말을 손으로 만지니까 약간 피부가 되게 따가워요.
간지럽고 따가워요.
그거 안 씻어서 그런 거 아니야? 간접. <laughs>